이천이십사 년 수능특강 영어 십삼 강 칠 번 빈칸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은 단락을 보니까 어떠니? 선생님이 핑크색, 그 다음에 형광펜과 초록색 형광펜 이렇게 딱 쳐놨지. 이 얘기가 무슨 얘기다? 바로 이 칠 번 단락은 대립상을 이용해서 이 단락을 쭉 전개해 나가고 있다. 원래 대립상을 이용한 단락이 사실 빈칸 문제, 그 다음에 어휘 문제 굉장히 잘 나오는 그런 유형이야. 어, 그런데 이 칠 번은 미리 얘기하면 그렇게 난이도가 있는 그렇게 뭐 대립상을 이용한 단락은 아니다. 어쨌든 첫 번째 문장 있지. 이게 어떻게 보면 주제문이다. 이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반복적으로 대립상을 이용해서 반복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그런 단락이야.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 우리의 현재의 사고는 is based, 어, 근거되어져 있습니다. 어디에? 역사적으로 진화되어진 사고 체계의 연속에. 그러니까 과거 역사적으로 진화된, 발달되어진 어떤 사고 방식의 연속에 근거된다. 이 말은 한마디로 요약해서 오늘날의 사고 방식은 과거의 사고 방식에 근거되어 있다. 이 얘기지. 자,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거야. 그 정신적인 체계는, 근데 그것은 뭐다? 이전 세대들이 구축했고 그리고 pulled down, 허물었고 그리고 보수하고 그리고 확장했던 그런 정신 체계에 근거를 둔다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과거에 일단 과거 동안 이렇게 구축되어 온 그런 사고 체계에 오늘날의 사고 방식이 기반을 둔다는 거지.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대립상이야. 오늘날의 사고 방식과 과거의 사고 방식이 어떤 관계를 이루고 있는지를. 자, 그래서 과거의 사건들은 압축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뭐로 압축이 되니? 이미지와 은유로 압축되어집니다. 과거의 사건들이. 그런데 이러한 이미지와 은유는 결정합니다. 뭐를? 우리의 현재의 사고방식을 결정한다는 거야. 자, 뭐에도 불구하고 비록 우리가 are not always aware of them. 그것들을 인식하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여기서 그것들이 가리키는 게 images, metaphor지. 그러니까 이 이미지와 은유는 뭐니? 쉽게 얘기해서 과거지, 과거. 과거의 사고방식인 거야. 그지? 근데 이러한 과거의 사고방식이 우리의 현재 사고방식을 결정한다는 거를 우리는 거의 다 인식하지 못한다는 거야. 하지만 현실은 오늘날 우리가 가진 그런 사고방식은 과거의 사고방식에 근거되어 있다. 이 얘기야. 자, 그래서 상식은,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갑자기 상식이 나오는데 이게 뭘 뜻한다? 바로 현재의 사고방식인 거지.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 다른 말로 우리 현재의 사고방식은 is thickly, 걸쭉하게 끈적이는 형태다. 뭐의 형태? 당연히 과거의 형태겠지.
자, 그런데 이 과거의 형태라는 것은 바로 이건 동격이다. 역사의 반영이라는 거야. 역사의 반영. 그런데 이 역사의 반영, 다른 말로 이 과거는 like the story, 이야기와 같이 뭐에 관한? 꼭두각시와 그리고 체스 게임 기계에 관한 이야기와 같이 항상 승리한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 꼭두각시와 체스 게임 기계 이야기를 꺼내는 거는 바로 현재와 과거의 관계가 어떤지를 설명하려고 이제 꺼내는 거겠지. 그런데 이 게임에서와 같이 누가 항상 승리한다? 바로 과거가 항상, 역사가 항상 승리하게 된다는 거지. 이 말은 무슨 말이다? 항상 과거가 현재의 사고 방식을 지배하고 있다. 이 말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꼭두각시에 이제 예를 들어가지고 비유를 통해 가지고 설명을 하는 거야. 꼭두각시, 어떻게 옷을 입혀진? 터키 복장으로 옷을 입혀진. 뭐 물론 요즘 터키라고 부르지 말고 튀르키예라고 부르라고 하지. 자, 그래서 튀르키예 복장으로 옷을 입혀진 그 꼭두각시가 앉아 있었습니다. 어디에? 어, 큰 테이블 위, 체스 보드 위에 앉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교활한 어떤 교묘한 거울의 배치가 어떤 인상을 만들어냅니다. 어떤 인상? Being able to see, 그 테이블 아래를 어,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인상을 만들어냅니다. In actual fact, 실제로 there was a dwarf. 어, 난장이가 앉아 있습니다. 어디? 그 아래에. 그런데 그 난장이는 바로 체스 마스터입니다. 체스 달인이라는 거지. 그러면 이 난장이가 누구겠냐? 바로 난장이가 과거, 과거의 사고방식. 그지? 이 과거의 사고방식이 누구를 조정한다? 바로 현재 사고방식인 이 꼭두각시를 조정한다. 이 얘기겠지. 그리고 바로 나오잖아. 통제했습니다. 그 꼭두각시를. 자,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뭐를 상상하겠니? Blank가 행동하는 것을 뭐처럼? 추하고 사랑받지 않고 참 운 좋게도 잊혀진 그런 난장이와 같이 행동한다. 뭐가? 과거가 그렇게 행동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되니? 어떤 지속적인 어, 역사적인 경험의 영향이 행동하는 것을, 이 얘기는 과거의 사고방식이 행동하는 것을 뭐처럼? 난장이처럼. 근데 그 난장이는 어떻게 했다? 그 우리 오늘날 일상 삶이라는 우리 일상 삶이라는 체스 게임에서 그 말들을 움직이는 난장이와 같이 행동하고 있다는 걸 상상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오늘날 우리의 사고방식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뭐다? 바로 난장이. 이 난장이가 뭔데?
과거 역사적으로 발달되어 온 그런 사고 체계, 이게 오늘날 우리의 사고 방식을 지배하고 있다, 통제하고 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대립상을 이용하면 아주 쉽게 우리가 빈칸은 추론할 수 있는 그런 지문이었다고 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뭐 이제 내신 공부니까 그럼 내신에 있어서 얘는 뭐 어떤 걸로 나올 수 있을까? 어, 일단은 사실 빈칸 문제가 나와서 그러면 어휘 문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이 어휘 문제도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을 거야. 너무나 쉽게 뻔한 얘기들을 그냥 계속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그냥 기본적으로 주제 정리 잘 해두고, 어? 그리고 이 관계, 이 관계가 이제 그 과거는 뭐였다? 바로 난쟁이. 그 다음에 현재는 뭐다? 이 꼭두각시, 이런 비유를 통해서 단락이 아래쪽에 쭉 전개되어 왔다. 이 흐름만 알고 있으면 뭐 변형 문제 잘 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뭐 칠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